한 번만 봐줘. 와우. 먹는 사물로만 변신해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먹는 사물. 제가 똥을 <laughs> 먹을 수 있으면 똥도 되는 건가요?
I'm being chased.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여기는 먹을 게 없어. 이번 판은 패스. 야, 여기는 먹을 게 없다. 야, 나무 먹을 수 있으면 나무 괜찮음?
I'm being chased.
나무 먹는 거 보여주면 돼?
Thanks.
The killer's chasing me.
장난인 거 아시죠?
Thank you.
나 여기 돌리고 싶은데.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집맵을 일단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먹을 수 있는 거면 다 되는 거야. 이것도 먹는 거로 쳐주나? 병? 내용물은 먹을 수 있잖아. 집맵 아니면 좀 어렵겠는데. 핫도그, 콜라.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다시는 안 하겠어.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아, 메롱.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여기에 숨겨진 그 식빵 털뭉치 인형이 있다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 뒤쪽에 잘 숨어있다고 누가 제보해 주셨는데 아직도 못 찾음. 큰 나무 발전기요? 여기 아니야? 없던데? 이거밖에 없던데? 웰시코기? 중앙 발전기가 뭐냐고 물어보신 거. 중요 발전기 말씀하신 거구나. 여기가 제일 진짜 딱 정중앙이에요. 여기가 제일 중요하고. 근데 여기는 돌리기 어려워. 아무래도 정중앙이다 보니까.
나는 타이가 이 스킨 귀엽던데.
I'm being chased.
Thanks.
그리고 저 중앙을 따라서 일렬로 이렇게 가운데가 있어요.
I'm being chased.
여기랑 여기 중앙, 그리고 저 반대쪽에도 하나. 저기 딱 정중앙들 발전기.
Wow.
안돼. 좀 급하다. 저 형 살렸냐? 오케이, 나이스. 어디냐면 요거 이렇게 중앙에 일렬로 3개 있어요. 여기 3개 돌리면 어떻게 돌려도 뭉칠 걱정은 없음.
The killer is chasing me.
피하면 그만.
I'm being chased.
피하면.
Thanks.
Thanks.
나는 앉을 생각이 없다. 자물쇠 따게 할 필요 없다. 나는 의자에 앉을 생각이 없거든. 근데 지금 눕는 속도 보면 조금 불안한데 이제 슬슬 템 나올 텐데. 망치 나와 버리고 보여주고. 런! 형 글로 가면 안 되지!
I'm being chased.
오케이, 오케이. 살인마 쪽으로 튀길래 깜짝 놀랐네.
I'm being chased.
누군가 돌리고 있었다. 이어서 돌려줍니다.
The killer's chasing me.
성당 발전기는 외곽 발전기인데 거기가 돌리기 어려워. 왜 그러냐면 발전기 돌리다가 살인마한테 들키면 도망가기가 어려워.
The killer's chasing me. Haha.
입구가 두 개, 입출구가 두 개고 심리전 하기도 어려운 자리라 일단 눈 마주치면 최소 한 대? 두 대는 맞아야지만 나갈 수 있는 악마의 자리임, 외곽인데도. 맞아요. 안 가는 게 좋은 법입니다. 아니면 사진기가 있던가. 사진기나 그런 게 있으면은 가도 돼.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오호라. 아이고. 해콩이 형! 해콩이 형 살리라!
The killer is chasing me.
I'm being chased.
Thank you.
의지의 한국인. 이게 바로 한국인의 의리다. 이 Japanese ace야. 어떠냐?
I'm being chased. Ha ha!
이거 돌려도 되나? 이거 하나 돌아간 데가 어디지? 저기 가운데이면 좋겠는데. 아니겠지, 가운데는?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또 아이작 형도 마지막인데? 커버해야겠는데?
Damn.
어, 이쪽으로 안 와? 아이고, 잘 가요. 까비. 그래도 그 사이 하나 돌아갔어.
아우, 아우, 이게 맞네.
Being chased.
아까 할머니
Thanks.
어떻게 동선 도는지 다 봤죠? 절대 저는 다시 안 갑니다, 절로. <laughs> 아이작의 희생으로 내가 할머니 저기에 동선 어떻게 짜는지 다 봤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빠져주고. 아니요.
I'm being chased.
Thanks.
오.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땡.
Ha.
거의 반대쪽 발전기 남았는데? 여기랑 저기 돌리면 될 것 같죠? 많이 뽑아졌다. 망치 또 샀어? 아, 할머니가 망치를 굉장히 좋아하네. 신발 살 법한데. 아니, 아직 몰라? 멀긴 해도 1, 2kill 더 낼 수도 있어.
The killer is chasing me.
하지만 나를 쫓는다면 그럴 가능성은 없다. 말 <laughs> 포기했는데? 오팀 코리안이야? 아닌데, 나 솔큐인데? 추하다. 일본인 에이스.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구만. 김치. Do you like 김치? 아! 어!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순간적인 상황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곳곳에서 욕설과 함께 격한 반응이 터져나옵니다.
심지어 램법이야?